영국의 군사 매체가 한국 항공우주산업을 조명하며 KF-21 네이비 함재기 등 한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무기 체계들을 소개했습니다. 해당 매체는 대한민국이 과거와 달리 무기를 자급자족할 수 있는 독자 개발 강대국 반열에 올랐다고 평가했으며 KF-21 함재기 개발 역시 구체적인 단계로 현실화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항공모함 건조 계획인 CVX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미국산 F-35B 함재기를 탑재 및 운용할 계획이었지만 진행 도중 치명적인 문제가 생겼습니다. F-35B 함재기를 도입하여 운용하는 미국과 영국 상황을 보니 수직 이착륙 조건과 무장 탑재 조건이 까다로워 유지보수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비싸고 작전 반경이 짧으며 무장량 또한 얼마 안 되는 F-35B 함재기의 운용을 가정하고 수립한 경항공모함 계획을 변경하여 최소 5만 톤급 샤를 드골급 항공모함으로 개발하고 F-35B 함재기 대신 KF-21 함재기형을 개발해 사용하자는 의견이 힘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항공모함에 탑재할 KF-21 함재기와 KF-21 전자전기의 개발 가능성이 계획안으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현실화되고 있는데요. 지상에서 운용하는 KF-21 전투기를 해상에서 운용하려면 랜딩 기어나 기골 보강 등의 개량이 필수이며 공군에서 운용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KF-21 전투기를 함재기로 개량하려면 당연히 개발의 추가 비용 발생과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우선 KF-21 함재기는 기체 구조 변경을 통해 동체의 좌우로 뻗은 날개 주입과 전투기의 안정을 유지하고 방향을 바꾸는 구실을 하는 비행기의 꼬리 부분 미익을 보강한 뒤 코팅 작업을 통해 스텔스 기능과 염분 보호 기능을 확보하고 항공모함 비행갑판 위에 착함 구속장치 arresting gear를 설치하여 미국의 공격형 함재기인 FA-28 슈퍼호넷처럼 한국형 항공모함에 탑재할 함재기 이륙을 위한 catapult 개발을 1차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이로써 KF-21 함재기를 탑재할 7만 톤급 항공모함 건조로 한국의 항공모함 보유가 점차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 언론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KF-21 함재기에서 공대지 미사일을 발사하는 능력은 군사기술 중에서도 대전략급 게임 체인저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을 미국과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인도에 이어 7번째로 함재기 개발에 도전하는 국가라고 소개하며 이어서 나머지 6개 국가는 모두 항공모함용 함재기를 개발 중이거나 보유 중인데 한국도 곧 전례를 따를 것으로 보인다고 강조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함재기 개발 기술력은 미국이 선두에 있고 유럽과 중국 등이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도 본격적인 함재기 개발 경쟁에 뛰어들었는데요. 함재기의 위력은 많은 언론 보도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특히 영국과 협력한 항공모함 디자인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한국군의 독자 기술력과 더불어 영국의 기술력이 결합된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은 K9A2 자주포와 영국산 항공모함의 기술력을 교환하는 빅딜 사업이 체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유력한 증거이며 세계 군사력 순위 6위 한국과 세계 군사력 8위 영국의 군사 협력 강화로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시켜 영국 해군의 상징 엘리자베스 항공모함의 기술력이 한국 항공모함에 대거 투입될 예정입니다. 영국과 군사 동맹을 통해 항공모함 운용 기술과 설계 방식 등 공동 연구 개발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더욱 강력해진 한국형 항공모함의 만재 배수량은 7만 톤급 이상 대형 항공모함으로 확정되었고 과거에 공개되었던 전장 270m, 전폭 60m의 3만 톤급인 경항공모함보다 훨씬 커진 갑판과 만재 배수량이 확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국내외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KF-21 전투기가 다음 시험 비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에 대한 반응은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KF-21 전투기는 엄청난 수출 잠재력이 있으며 상당히 높은 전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외의 기대와는 다르게 우리나라 언론들이 작성한 KF-21 전투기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걱정과는 다르게 KF-21 전투기의 힘찬 비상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여기저기서 KF-21 함재기 버전인 일명 KF-21N 함재기가 개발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해군의 한 장교가 방송에서 KF-21N 함재기를 언급한 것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미 내부에서는 KF-21N 함재기에 대한 많은 논의가 있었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군 당국은 경항공모함 기본 설계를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의 경항공모함이 늘 뜨거운 이슈인 이유는 함재기 성능과 가성비 논란 때문인데요. 현재 우리나라 경항공모함 함재기의 유일한 선택지는 가성비 최악으로 유명한 F-35B 함재기 때문입니다. F-35B 함재기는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만든 전투기 가운데 작전 반경과 무장 능력이 최저 수준임에도 가격은 수백억 원 이상 더 비싸기로 유명합니다. 이에 우리 군 관계자는 영국산 전투기도 수직 이착륙이 가능하지만 1969년에 실전 배치되어 퇴역을 앞둔 만큼 경항공모함에 탑재할 수 있는 전투기는 사실상 F-35B 함재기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F-35B 함재기가 여러모로 논란이 많은 만큼 KF-21N 함재기에 대한 논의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승승장구 양산 중인 KF-21 전투기에 이어 KF-21N 함재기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입장 또한 다양한데요. 항공모함 건조 사업이 본격 시작되었지만 아직 함재기가 공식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에 의하면 당장이라도 KF-21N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한국형 항공모함이 공식 등장한다면 KF-21N 함재기가 우리 해군의 함재기로 선택될 가능성 또한 매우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미 기본적인 항공기 시스템 안전성을 확인했고 현재는 본격적으로 성능 확인을 위해 시험을 점진적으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 밖에 일부 언론에서 제기한 결함 의혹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완벽하게 작동하는 경우는 없다며 개선 사항은 늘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들을 조치하고 개선하면서 시험 비행을 하는 것이 정상적인 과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해군에서 추진 중인 경항공모함 함재기 탑재 여부에 대해서는 함재기가 어떤 기종이 되느냐에 따라 항공모함 크기가 결정되기에 면밀한 검토와 분석이 필요하다며 신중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국 외에도 폴란드의 주장에 따르면 F-16 전투기 업그레이드에 들일 돈이면 차라리 저렴하고 성능도 좋은 데다 최신 기체를 도입할 수 있는 KF-21 전투기 사업에 참여하는 게 낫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KF-21 전투기 성능은 폴란드가 과거에 도입한 F-16 전투기를 압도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외부 무장창을 탑재하고 있으나 차후 업그레이드를 통해 F-35 전투기처럼 내부 무장창을 장착한 뒤 스텔스 기체로 발전시킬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가 스텔스 성능뿐만 아니라 함재기로서의 기능까지 갖추려면 막대한 비용이 발생합니다. 비용 절감 및 다양한 모델로 수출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영국과의 협력은 반드시 진행되어야 합니다. 방위사업 추진위에서 F-35 전투기 20대를 추가 도입하기로 결정하면서 우리 군이 운영하는 스텔스 전투기가 59대로 늘어나는 전력 증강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그러나 F-35 전투기 엔진으로 독수리가 빨려 들어가 큰 손상을 입은 후 수리 비용이 구매 비용보다 큰 1,400억 원으로 알려지면서 외국에서 도입한 전투기가 절대 주력 전력이 될 수 없으며 KF-21 전투기 개발에 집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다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군이 독수리와 충돌해서 손상 입은 F-35 전투기 수리 비용이 너무 비싸 폐기를 결정하면서 KF-21 전투기의 초도 양산을 축소해서는 안 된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국방연구원이 40대에서 20대로 줄이는 것이 타당하다는 조사 결과를 공군과 방위사업청 그리고 방산업계까지 반대하고 있는 상황에서 공군이 손상된 F-35 전투기를 폐기하기로 발표하자 상황이 조금씩 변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군은 F-35 전투기를 수리하기 위해 미국에 수리 비용을 문의했습니다. 미 정부와 록히드 마틴은 기체 수리 비용으로 구매 비용인 1,100억 원보다 많은 1,400억 원을 확정해 전달했으며 수리 기간도 무려 4년이 예상되면서 폐기가 낫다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특히 F-35 전투기가 스텔스 기종이라 한국에서 돈을 주고 구매했지만 수리나 폐기는 미국이 결정하는 것으로 알려져 한국 공군이 폐기하는 F-35 전투기가 미국으로 반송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폐기 비용을 추가로 납부해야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까지 가져가는 특수 운송 비용과 폐기 비용으로 상당한 금액이 청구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여러모로 골치 아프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록히드 마틴이 개발한 F-35 스텔스 전투기는 미국의 전략 기술이 대거 포함되어 개발된 첨단 전투기라서 소유권은 미국에 있으며 대한민국은 F-35 전투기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단순한 정비조차 권한이 없으며 기술 보안을 이유로 경정비도 미국에서 파견된 기술자가 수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에 한국 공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F-35 전투기에서 분해 흔적이 발견된다면 철저한 조사를 거쳐 기술 유출이 진행되었는지를 조사관이 검사하며 미세한 분해 흔적이라도 있으면 막대한 위약금을 물리는 것으로 알려져 한국 공군도 F-35 전투기 정비에는 손을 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시스템이 고장나면 통째로 교체하는 것이 원칙이라 많은 비용이 발생합니다. 미국에서는 조그마한 부품이 망가져도 통째로 교체하면 기술 노출을 방지할 수 있으며 고장난 부품을 수리해 다시 재생할 수 있어 전투기 운영에 필요한 정비 유지로 막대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군에서는 F-15K 전투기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수리와 정비도 어려운 상황에서 F-35 전투기는 아예 접근 자체가 금지되어 있는 관계로 운영 비용 또한 계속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많은 수량을 도입하는 것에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공군에서 스텔스 전투기를 많이 도입해 운영하면 다른 전투기 운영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오히려 공군력이 약해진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실제 매년 투입되는 전투기 운영 예산이 늘어나고 있으며 F-15K 전투기도 보잉사와 운영유지 계약 체결을 통해 매년 8천억 원 이상의 비용이 빠져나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지 계약은 비싼 비용을 치르는 대신에 운용률을 높일 수 있어 최적의 방안이지만 도입된 지 얼마 안 된 전투기에서도 부품 단종으로 운용률이 빠르게 하락하는 것을 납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F-35 전투기는 매번 미국 감독관에게 분해되었는지를 조사받아야 하기 때문에 자율적인 운용이 어렵습니다. 여기에 평소 예방 정비에 들어가는 비용 또한 갈수록 상승하고 있어 연간 조 단위의 운영 비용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더 큰 문제는 7년에 한 번씩 진행하는 해체 후 수리 재조립하여 신품 수준으로 복원하는 과정을 거치는 창정비 기간 동안 어디서 정비가 이루어져야 하는지도 결정되지 않았다는 점 또한 심각한 문제입니다. F-35 전투기는 미국의 전략자산으로 사소한 기술조차 노출을 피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 소수 국가에 마련된 창정비 시설에서 모든 시스템을 확인받아야 오랫동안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비 시설은 미 본토와 일본 그리고 호주에만 구축되어 있어 대한민국은 이들 국가로 가져가 창정비를 받아야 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을 제외하고 호주나 미 본토까지 날아가려면 막대한 비용이 발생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최종 결정을 현재는 미루고 있지만 결국 창정비 시기가 도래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미리 대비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KF-21 전투기 개발 성공을 부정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한국국방연구원은 국산 전투기 개발 성공 시 막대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항공기의 지속적인 가망성 유지를 위해 정비 프로그램에 따라 정비, 수리, 분해, 조립하는 제반 정비 사업, 항공기 MRO 사업에는 주목하지 않고 있어 보고서에 상당한 오류가 있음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F-35 스텔스 전투기를 도입하면 최소 30년부터 최대 50년 이상 운영해야 하기 때문에 한 대만 판매해도 10대를 수출한 효과를 올릴 수 있을 정도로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매출을 추가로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개발된 F-35 전투기는 한국뿐 아니라 다른 국가에서도 도입하고 마음대로 운용하지 못하며 독일, 일본, 영국 등 일부 소수 국가에서만 미 공군 수준의 창정비를 인정해 대한민국보다 높은 수준으로 자체 정비가 가능합니다. 미국은 유일하게 동북아에서 일본에 이러한 정비 권한을 부여했지만 대한민국은 접근 자체를 거부하고 있어 향후에 F-35 전투기를 운영하는 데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KF-21 전투기 운영유지비에서 상당한 강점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KF-21 전투기는 F-35 전투기처럼 A4 레이더와 첨단 항전 장비를 갖추고 내부 무장창을 탑재해 스텔스 전투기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개발에 성공한다면 F-35 스텔스 전투기와 비슷한 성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KF-21 전투기가 폐기를 결정한 F-35 전투기처럼 비슷한 사고가 발생해도 좀 더 저렴한 비용으로 더 빠른 기간 내에 수리할 수 있습니다. 전투기를 자체 개발하고 있는 국가는 전 세계적으로 극소수에 불과하며 도입 비용이 비싸도 수십 년간 운용하는 특성상 오히려 전체 수명 주기 비용으로 계산하면 더 저렴하게 운영할 수 있기에 군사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핵심 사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국방연구원의 주장대로라면 처음 개발되는 KF-21 전투기가 이미 20년 이상 개발이 진행된 F-35 전투기보다 성능이 떨어져 생산량을 반토막 내야 한다는 주장은 헛소리에 불과합니다. 한국국방연구원의 이 같은 헛소리에도 불구하고 최종 정책 결정권자가 반대하면 되지만 이러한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으로 분석되면서 공군에서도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 사업은 현재 공군에서 운용되고 있는 멀쩡한 성능의 전투기를 교체하는 것이 아닌 당장 교체되어야 했을 노후화된 F-4 전투기와 F-5 전투기를 교체해 조종사들의 생명을 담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군이 F-15 전투기와 F-35 전투기 등 최첨단 전력을 도입해 운영 중이지만 아직도 F-5 전투기 100여 대를 운용 중에 있으며 이미 퇴역 시기를 한참 넘겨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KF-21 전투기 생산량을 반토막이 아닌 2배 이상으로 늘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한국국방연구원은 KF-21 전투기의 생산 수량을 줄이는 이유로 성능 부족을 문제 삼고 있지만 핵심인 수십 년간 전투기를 도입해 운용과 수리 비용 등 전체 수명 주기를 생각하지 않고 헛된 근거로 감산을 주장하고 있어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 능력을 저하시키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한국의 신무기가 개발되는 가운데 방사청과 국방과학연구소의 최근 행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KF-21 전투기를 포함해 현무5 미사일 양산을 시작했고 얼마나 더 많은 무기 체계가 공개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한편 KF-21 전투기의 이러한 변화를 알아챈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 KF-21 전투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를 중심으로 한 핀란드와 노르웨이, 루마니아 등의 나토 연맹 회원국들은 공중전 시 확실한 승리를 보장해 줄 수 있는 차세대 전투기 도입을 강력히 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들은 폴란드에서 열린 국제방위산업 전시회에서 한국의 KF-21 전투기가 어느 정도의 스텔스 수준을 갖출지와 어떤 미사일 무장 체계를 채택할지에 대해 매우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사실 한국의 당초 계획은 기존에 사용하던 미국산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AIM-120 암람 미사일과 단거리 전용 AIM-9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을 장착할 계획이었지만 이러한 계획은 단기 계획에 불과하며 장기 계획으로는 천룡 공대지 미사일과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로 모든 무기 체계를 국산화하기 위해 연구 개발 중입니다. 또한 KF-21 전투기는 언제든 진화적 개발 단계를 거쳐 5세대 스텔스 전투기 혹은 그 이상의 성능을 갖춘 전투기로 개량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설계됐다는 사실을 내비치기도 했는데요. 이것이 결코 과장이 아닌 것이 공개된 편대 비행을 보더라도 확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국방과학연구소의 행보를 보면 비공개 시험을 통해 KF-21 전투기에 탑재할 비밀 무기들을 평가해왔습니다. 이처럼 KF-21 전투기의 무기 플랫폼에 국산 AESA 레이더 및 항공전자 장비를 탑재하게 되면서 시큰둥했던 유럽 국가들의 태도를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전투기의 신뢰성을 보장받으려면 가동률이 가장 먼저 언급되기 때문인데요. 즉 국산화된 장비들이 많아질수록 부품과 정비성이 매우 수월해지기 때문에 이러한 전투기 가동률에서 압도적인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미 선례가 존재하는 FA-50 경공격기처럼 신뢰성을 보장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KF-21 전투기가 유럽 말고도 호주에 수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호주, 핀란드와 노르웨이 등 방금까지 언급한 국가들의 공통점이라면 국제 정세 속에서 안보 위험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국방비 예산을 계속 늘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들 국가들은 노후화된 전투기의 퇴역과 동시에 새로운 차세대 전투기를 도입해야 하는데 도입하기로 한 미국산 F-35 전투기가 연달아 성능 논란에 휩싸이면서 이대로 F-35 전투기를 도입해도 되는지에 대해 깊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엄청난 가성비와 막강한 화력을 갖춘 KF-21 전투기 도입을 제안한다면 KF-21 전투기로 우회하는 계획을 진지하게 검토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KF-21 전투기 양산을 시작한 한국은 단숨에 미국산 전투기를 대체할 유일한 대안 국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한국에서 인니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호주에게 KF-21 전투기를 제안해야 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호주와 인니는 꾸준히 갈등을 빚고 있는 상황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인도네시아와 호주는 한국과 일본만큼 사이가 안 좋습니다. 만약 한국산 KF-21 전투기가 호주에 수출된다면 인도네시아는 매우 곤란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또한 굳이 인니 정부를 견제하지 않더라도 대규모 해외 수출을 성공하지 못한다면 KF-21 전투기의 양산 단가가 높아질 가능성도 해결해야 하는 숙제로 남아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전차 강국 독일이 KF-21 전투기를 도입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독일은 프랑스와 함께 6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인 FCAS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하지만 최근 FCAS 프로젝트에 금이 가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는 프랑스가 완장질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라팔 전투기가 잘 팔리기 시작하면서 콧대가 높아진 프랑스는 항공 관련 역량이 부족한 독일을 떼어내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는 독일과의 협상에서 플랜 B를 언급하며 독자 개발 가능성을 암시했는데요. 이를 통해 협상의 주도권이 자신들에게 있으며 독일에게 프랑스의 우위를 인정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 또한 최첨단 전투기를 독자 개발할 역량이 없는 독일이 이미 라팔 전투기 수출로 항공 기술력을 입증한 프랑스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독일은 FCAS의 실패를 염두하고 미국 F-35 전투기 도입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시간 F-35 전투기가 연달아 추락사고를 일으킴에 따라 독일의 계획은 물거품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즉 F-35 전투기라는 선택지가 사라진 시점에서 독일이 한국의 KF-21 전투기로 방향을 돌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이처럼 세계 각국들은 걸핏하면 고장나기 일쑤인 F-35 전투기에 대한 구매를 섣불리 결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F-35 전투기의 해외 수출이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KF-21 전투기의 수출 잠재성을 알아본 미국의 방산 기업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KF-21 전투기가 해외 수출 시장에 등장하게 된다면 세계 전투기 시장에 미칠 파급력이 엄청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미국 정부가 나서서 KF-21 전투기의 유럽 수출을 저지하기 위해 나선 것인데요. 그런데 이번 수출 사태에 대한 주도권을 한국이 쥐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충격적인 분석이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이 미국 기업과 이윤을 조정하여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애초부터 미국은 KF-21 전투기의 수출 금지를 금지할 만한 결정적인 명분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스텔스 기술이 넘어갈까 우려한 미국이 수출을 막고 있는 상황에 현실적으로 확보 가능한 실전용 스텔스 전투기는 KF-21 전투기가 유일한 상황이기에 섣불리 막아섰다가는 반발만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KF-21 전투기의 장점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우선 국내 개발 및 생산으로 자주 국방이 가능하며 미국 제조업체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체적인 정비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생산 대수가 많아질수록 유지 비용이 저렴해지는 것도 장점이며 기존의 엔진이 하나이던 F-35 전투기와 다르게 두 개의 엔진을 장착하며 크기도 더 큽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전략 미사일을 더 많이 장착할 수 있으며 작전 반경도 매우 넓은 데다 최대 이륙 중량에서도 큰 차이를 보입니다. 게다가 현재 상황에서 수출 가능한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 완료한 국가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격과 유지 비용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최근 미국 F-35 전투기의 가격이 많이 내려와 KF-21 전투기의 예상 가격과 200억 내외로 차이가 나고 있지만 유지 비용은 F-35 전투기가 KF-21 전투기의 2배가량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F-35 전투기의 성능 개량 요구 비용으로 3천억 원을 청구한 사례를 보듯 유지 비용이 KF-21 전투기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실제로 한국은 스텔스 무인 전투기와 연동한 복합 운영체계 MUMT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 무인기가 정찰 임무 시 전장 상황 변화 등을 감지하면 실시간으로 임무를 수정해 조종사의 판단력을 높여 정확한 임무를 수행하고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인공지능 무인기를 운용하게 되면 유지 비용을 더 많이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